재림있어아 월요일에 자요에 우리를 월요일에 보자고 지하는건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너무 나네월요일 우리를 만나지 월요일 시간이 됐네 최선이었어 원래 안 되는 건데 세 미팅이 지금 8시로 미뤄져가지고 주로빠지겠아 진짜 내가 안 치는 거야. 내가 어, 안치는도 너무... 오늘 아침에 나 죽었어. 그래. 아니. 그래. 괜찮냐? 어, 시 임신이고 그런 거아니 따뜻. 아. 와, 너는 진짜 너는 진짜 불내서 넘어겠다 고생했처너 오늘은 친구들이랑 1박 놀러가는 날이에요 제 말은 친구들, 아이들 없이 우리 아이들 칩을 6명 이거든요 그서 뱃속 아이까지 7명인데 아이들 두고 남편들 두고 우리 셋이만 갑니다 오늘 1박 2일 가방은 그냥 더푸백이에요 이거 하나만 들고 갈 겁니다 그리고 과자 좀 챙겨 가야죠 재밌게 어. <laughs> 화장하고 오셨군. 많은 자리 어디? 화장하고. 잠깐만. 나는데 빨리 야어 어, 예, 예쁜데? 아. 어이 예쁘지 않아? 괜찮은데? 본보한데 본보? 데 언니 뭐 이렇게 많이 생겨? 어머니, 오늘 일박이 얘는 거의, 지금... 아, 가자. <laughs> 거의 지금. 과자야 과자. 거의 지금. 네. 아뭔 소리야. 이런. 지금 1박이라서 엄청 네. 짧게쓴 네. 건데. 응, 이거 런 적극적인 남 갖고 벌써 만나 가지고 100개 받아도 덕들 많 거야. 우리 아, 너무 신났어 진짜. 지금. 아, 나 지금 너무 행복해. 하나 3 8 바라는 마음. 돌감이나 아, 그래. 이런 거 아니. 아. 아. 와. 아. 화면이러라구추 신고 왔네. 나 붙이시는 거 처음 봤어? 어. 나도 붙이시는 거 처음 봤어. 진짜? 어. 어. 마스카라 뽑아서 우리도 눈더 올려야겠다. 그러니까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나 뷰러는 갖고 왔다. 아, 진짜? 진짜. 두 명이 촬영해줘니까 정말 힘들었네. 다양한 면상이 나오고. 이래서 감독이 두 명씩 있나봐. 아 그런 건가? 우리 언니들 곱창 잘 어울리네. <laughs> 내가 왜 버튼이 눌리냐? 맞아. 나는 그게 너무 너무 서운해. 왜냐면. 자기 전에 정말 더 어, 아쉽잖아요, 언니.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자꾸 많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? 아, 내가. Day I, woke I woke up feeling up. pretty good and feeling like i should go